충치 발생을 예방하는 대표적인 당 대체 물질로서 잘 알려져 있습니다. 저희들이 시킨 그런 결과는 어린 아이들에게, 자녀들에게 그런 기회 감염의 기회를 감소시킬 것이다. 그리고 세 번째가 이런 자녀 해보지 않은 분들은 좀 이런 사실들 참 그냥 65이구나, 160이구나.
풍요, 그 다음에 더 중요하게는 불평등의 질병이라는 겁니다.
어쨌든 그래서.
참 이해가 안 되죠. 충치가 불평등의 질병이라 이따 정상 교수 말씀하시겠습니다만 이해가 안 됩니다. 충치라고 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그 이유를 찾기 쉬운 질병일 거라고 알고 있었지만 사실 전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.